닭 육수 농축액 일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닭 육수 농축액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깊고 진한 맛을 언제나 일정하게. 농축액이란 고압중탕 방식을 통해 뼈의 성분을 진하게 추출하는 제품입니다. 희석 비율입니다. 진한 농축 육수 요리가 필요한 모든 요리에 기호에 맞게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찌개류, 라멘, 떡국, 설렁탕 등 깊고 진한 맛으로 육수가 필요한 모든 요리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번거로운 뼈를 다듬어 육수를 낼 필요 없습니다. 오랜 시간 육수를 고을 필요가 없기에 가스비, 수도비, 인건비 등의 절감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심하고 드세요. 보관법입니다. 국산 닭 육수 농축액 일 킬로그램 제품 정보입니다. 판매가격 닭 육수 농축액 이만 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삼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닭 육수 농축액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